자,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너를 죽일 수가 없다. 그래서 so로 바꿔라. 여기서 얘가 원인, 여기가 결과다. 알겠니? 됐지? 사랑하는데 어떻게 죽이냐? 못 죽이지. 아, 나는 딱 정해놨어요. 내가 공격을 하지 않는 대상은 나는 공격을 하거든요. <laughs> 공격 많이 했고. 그러니까 대상 딱 정했어요. 가족, 친척, 친구, 제자들. 너희들은 공격하지 않는다. 절대. 어떤 일이 있어도. 근데 제자로서의 그런 걸 벗어나서 나한테 네가 공격한다 그러면 제자와 선생의 연이 끊어진 거지. 그때부터는 공격한다. 아주 강하게. <laughs> 아니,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한테 착하게 살라고? 내가 부처님이냐, 이 개자식아? 내가 예수님이야? 그러니까 어릴 때 애들 교육시킬 때도 옛날에 우리 아버지하고 엄마가 막 말다툼 할 때 내가 들어봤는데 우리 엄마가 하도 착하게 해라고 내보고 막 이러니까 아버지 옆에서 큰 소리를 했던 게 기억이 나요. 그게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얘를 뭐라더라? 얘를 중을 만들려고 하냐고 막 그래가지고 내가 아, 이게 무슨 소린가. 아니, 뭐 중 좋잖아 뭐. 중이 뭐야? 스님이지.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내 팔자에도 그런 게 있대요. 그러니까 성직자가 되거나 <laughs> 그런 게 있대요. 성직 그게 있대요. 그래서 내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. 무엇을 위해서 사나 그냥 괜찮을 것 같기도 했어요. 그냥 성직자, 그냥 성직자 말고 그냥 그 만약에 내가 그냥 그냥 목사님이라면 돈 엄청 벌었을 것 같아요. 설교 잘했을 거 아니야. 그리고 세금도 안 낸대요, 목사님들은. 결혼해도 된대요. 몰랐어요. 이게 농담이에요. 근데 좋은 직업인 것 같아요. 많은 사람들의 영을 깨끗하게 하는 거니까. 근데 자기 자신도 깨끗해야 되는데 그게 나는 안 맞아요. 그게. 그러니까 내가 아닌데 <laughs> 상대를 그게 안 맞아요. 내가 사법고시를 포기한 것도 그것 때문에 그래. 사법고시냐 행정고시냐 두 개를 가지고 엄청나게 우리 집안 사람들이 다 검사 변호사들이니까 그게 나는 공부하기 편했지. 근데 내가 무슨 다른 사람 보고 너 10년 <laughs> 너 집에, 아니 내가 맨날 애들 돈 뺏고 <laughs> 두드려 패고 하고 다닌 내가 그냥 내 혼자서 그래 생각을 했어요. 어리지만. 그래서 내가 속이 먼저 딱 갖춰지지 않으면 다른 사람한테 뭐 요구를 못해 나는 절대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성직자를 했으면 아마 몽크가 될 수도 있어요.
그냥 아무것도 필요 없는 그냥 정말 하나님을 내가 섬긴다면 그냥 죽을 때까지 그것만 딱. 만약에 내가 만약에 뭐 스님을 했으면 그냥 다 그거는 다 버리는 거잖아요. 여러분 그 불교에 대한 책을 읽어보면 장난 아니에요. 누구든지 부처가 될 수 있어요. 장난 아니에요. 그 아무것도 갖고 있으면 안 되고 다 버려야 돼요. 108가지의 번뇌에서 벗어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굉장히 심오하고 길어요. 그 내용이. 성경도 엄청나게 많이 읽어가지고 퀴즈 많이 나갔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기억 많이 하는데 그 순전히 상품 탈라고 외운 거예요. <laughs> 순간적으로 빨리 보니까 그렇게 했는데 가만히 보면 만약에 스님을 내가 자처를 했다면 그냥 이게 다 집어치우고 그냥 산으로 들어갔을 것 같아요. 들어가서 그냥 아무도 없게 그냥 혼자서 그러다가 그냥 뭐 깨끗하게 아주 맑게 죽었겠지. 그러니까 아니면 그냥 이 상황에서 이걸 한다면 이 가르치는 거니까 내가 이게 나보다 <laughs> 잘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내가 인정이 되면 나 이 일 안 한다. 절대. 물론 내 혼자 미친 생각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생각한다 지금 현재. 알겠니? 니하고 내가 다르면 할 수 없고, 다르면 네가 나를 이해 못할 것이고, 니하고 내가 같으면 네가 나를 이해할 것이고, 뭐 어찌됐건 니는 제자니까 내가 열심히 가르쳐서 네가 원하는 대학에 가게 만들 테니까 니는 제자로서의 끈을 놓지 마라. 놓고 이상한 짓 하면 너 나한테 죽는다.